그러면 B스윙은 진짜 진짜 좋은 스윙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베이스골프 정상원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동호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비거리를 더 멀리 보내기 위해서 몸통에 힘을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손과 팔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엄청 많이 강조하고 그게 사실 스피드의 80%를 차지합니다. 근데 나머지 20%는 어떻게 채워야 되냐, 하체랑 몸통은 도대체 어떻게 써야 더 큰 힘을 만들 수 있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힘을 잘 쓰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몸이 늘어났다가 수축하는 힘으로 더 강한 힘을 쓰게 되는데, 그 부분을 스윙을 하는 부분에서 몸통 부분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골프 스윙을 할 때에는 세 가지 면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첫 번째가 회전하는 면, 두 번째가 기울이는 면, 세 번째가 숙였다가 일어나는 면, 이렇게 세 가지로 골프 스윙이 이루어지는데, 정석대로 말씀드리면 회전하고 기울이고 일어나고, 회전하고 기울이고 일어나고, 이렇게 세 가지 면의 움직임이 다 나와야 힘을 잘 쓸 수 있어요.
저희 몸통이 가지고 있는 몸통뿐 아니라 저희가 몸을 움직일 때 보통 다 옆면, 앞면, 회전면으로 하는데 이 세 가지 면에서 움직임이 골프 스윙에서도 반드시 다 나와야 합니다. 스윙을 할 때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못 하시는 게 백스윙을 할 때 회전하고 기울이는 거는 알겠어요. 너무 많이 이야기하니까 돌아야 된다, 뭐 왼쪽 어깨 낮아야 된다 해서 회전하고 기울이는 건 알겠는데 일어나는 면을 안 쓰세요. 내가 굽혔다가 펴지는, 몸이 흉추가 굽어졌다가 펴지는 힘, 그럼 펴면 굽어지는 힘, 이 힘이 굉장히 큰 힘이거든요. 저희 움직임에서 이 동작이 없으면 엄청 큰 파워를 만들기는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골프 스윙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공짜 힘은 뭐죠? 높은 데서 내려오는 힘이에요. 높은 데서 내리는 힘을 키우려고 하면 저희가 공을 높이 들었다가 바닥에 최대한 세게 던지려고 하면 최대한 젖혔다가 하겠죠. 이번에 월드컵 할 때 스로인 할 때 선수들이 뒤로 젖혔다가 던지는 동작이에요. 이게 내 손을 높은 곳에서 아래로 당기는 큰 힘을 만드는 동작인데, 백스윙을 하시면 보통 이 배를 가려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백스윙을 할 때 이 배를 자꾸 숨기려고 하세요.
각을. 왜냐면 역피봇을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하셔서 내가 이렇게 젖히는 것보다 보통 다 숨기고 회전하는 느낌의 백스윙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여러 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옆에 있는 물건을 옮기려고 하면 내 힘이 필요해요. 근데 든 거는 놓으면 떨어지는 건 공짜 힘이죠. 그러면 저희의 목적은 높이 들 수만 있으면 돼요. 근데 높이 들려고 하는데 내 가슴을 땅바닥 보고 내 손을 높일 수는 없거든요. 내 가슴만 펴지는 동작만 해도 손은 훨씬 더 높아지고 펴졌던 몸은 굽어지는 힘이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저희가 3면을 다 쓰려고 하면 회전하고 기울어지고 일어나고 회전하고 기울어지고 일어나고 했을 때 내 백스윙 top의 모션이 나오면 지금 같은 백스윙 모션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세계적인 코치들, 트레이너 분들이 이야기하는 정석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꼭 몸으로 따라해 보시면 훨씬 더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이 움직임이 B스윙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B스윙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팔을 높게 드는 동작 자체가 나의 상체가 이렇게 일어나는 움직임이 되는 거고, 그 상태에서 몸통이 돌아가면서 팔이 이렇게 내려올 때 내려오는 속도에서 내 상체가 일어났던 힘이 내려오게 되고, 그 다음 빠져나가고 움직이고 할 때 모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면의 움직임을 다 쓸 수 있게 돼요.
그쵸? 저희 B스윙을 하면 스윙 했어요. 이렇게 된 이 모션을 보면 스파인이 회전돼 있고 어깨가 기울어져 있고 몸통이 일어나는 면까지 세 가지 면이 다 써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일어나는 면을 쓰지 않는다 하면 이렇게 축이 움직이는 모션을 볼 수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일어나지 않으면 이렇게 축이. 그러면 내가 이 상태에서 회전을 더 하려고 하면 할수록 왼쪽 어깨는 더 들리면서 축은 많이 무너지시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스윙 하면 올바르게 됐을 때, 그렇죠. 이렇게 되면 기울기 생기고 회전은 생기고 가슴에 일어나는 동작 생기고, 그럼 축이 단단해지죠. 이렇게 됐을 때 온전하게 B스윙이 축을 가지면서 원을 깔끔하게 그릴 수 있는 모션인 거예요. 근데 보통 이 동작을 할 때, B스윙을 할 때 머리가 많이 움직이신다 하면 생각을 여쭤보는 거예요. 어떻게 회전을 하려고 하시나요? 하면은 보통 다 가슴이 땅을 바라보고 있는 형태에서 내가 회전을 조금 더 집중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러면 측면에서 봐도 문제가 굉장히 커요. 회전을 집중해서 이렇게 많이 하시면 이 가슴이 땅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는 팔의 높이를 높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공짜 힘을 얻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을 하실 때 회전하고 기울어졌다 하면은 손을 높일 때 가슴이 펴지는 이 동작은 무조건 나와야 하는 소스입니다. 힘의 소스. 그렇기 때문에 고민 많이 안 하셔도 돼요. 그냥 B스윙만 따라 하시면 돼요. B스윙을 올바르게 축 잡고 따라 하시면 그 동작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모션을 보시는 것처럼. 그러면 B스윙은 진짜 진짜 좋은 스윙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B스윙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움직임을 정확하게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많은 거리를 내보낼 수 있게 됩니다. 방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오류가 되지 않게끔 축을 두고, 지금 방금 이제 저희가 세 가지 면을 다 쓸 수 있게끔 되려고 하면 제일 간단하게 생각해서 머리를 두고 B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팔의 움직임을 살려서 축을 두고 움직이는 느낌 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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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제 하다가 보면 힘들어요. 힘들어서 이렇게 많이 움직여지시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잠깐 쉬었다가 또 움직임이 좋은 움직임으로 들어서 축을 두고 움직이고.
몸으로만 따라해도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스윙이기 때문에 꼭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전하고 기울어지고 일어나고, 회전하고 기울어지고 일어나고, 회전하고 기울어지고 일어나고, 회전하고 기울어지고 일어나고.
제일 간단하게 생각해서 머리를 두고 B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팔의 움직임을 살려서 축을 두고 움직이는 느낌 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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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간단하게 생각해서 머리를 두고 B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팔의 움직임을 살려서 축을 두고 움직이는 느낌 주는 거예요.
네. 네. 네.